따라하시죠. 순종으로 이루신 일. 오늘은 종려주일이며 고난주간의 시작입니다. 오늘 말씀을 순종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순종은 순순히 복종한다, 그란 뜻입니다. 순종이라는 낱말은 간단하지만 이루는 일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존 비비어라고 하는 목사님이 순종이라는 책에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순종은 하나님 보시기에 결코 순종이 아니다, 그렇게 말했어요. 순종이 결코 녹록한 주제가 아님을 말해주지요. 그러면 순종이라는 주제를 긴장하지 않을 수 없어요. 순종의 장애가 되는 요소가 뭘까? 불순종, 순종하지 않는 것이지요. 거역, 윗사람의 뜻이나 명령을 어겨 거스르는 것. 탓, 잘못된 것을 원망하는 짓. 핑계, 잘못된 일에 대해 다른 일의 탓으로 돌리는 변명. 순종에 반대되는 말로 불순종이 있고 좀 더 강한 뜻으로 거역이라는 말이 있지요. 그러면 왜 불순종하고 거역하는가? 명령을 내리는 사람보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거나 자기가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마음은 교만이요, 사탄이 주는 마음입니다. 존 하우 목사님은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하나님에게 불순종한다는 것은 마음의 소원과 악의를 나타낸다. 왜냐하면 순종이 사랑에서 나오듯 불순종은 악의에서 나오기 때문이다. 불순종은 악한 생각이 마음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불순종하고 거역하는 것을 멋지게 생각하도록 가르칩니다. 가령 조직폭력배에 들어가거나 학교에서 일진에 들어가게 되면 우두머리들이 하나님의 법, 학교의 법, 국가의 법을 어기도록 가르칩니다. 마약을 하거나 술을 마시거나 불법 성관계를 맺게 하거나 도둑질하는 일 등을 하게 하면서 손가락을 자르고 피를 나누어 마시는 절차를 거쳐서 조직의 일원으로 받아들입니다. 불순종과 거역 뒤에는 악한 세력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불순종과 거역의 한 단계 낮은 것으로 탓과 핑계를 생각해 봅시다. 순종하지 않는 사람에게 추궁하고 탓하고 핑계하는 말이 그냥 튀어나오지요. 그런데 이것은 아담의 유전자가 우리들에게 유전되어 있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에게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왜 먹었냐? 물으니까 창세기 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보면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자, 아담에게 물으니까 누구에게 핑계를 댔어요? 여자에게. 그러니까 여자에게 물으니까 누구에게 핑계를 댔어요? 뱀에게. 그런데 여기에 아담이 한 말을 성경을 곰곰이 보면 얼마나 악한 말인가를 알 수 있어요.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줘서 먹었다. 그럼 여자에게만 핑계를 댔어요? 하나님께 죄를 전가했어요. 하나님이 왜 그 여자 줬습니까? 이렇게 반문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핑계하고 있는 것이지요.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탓으로 돌리려는 악한 모습입니다. 사탄의 꾀에 넘어가면 이렇게 악에 물들게 되는 것이지요. 이런 첫째 아담의 범죄가 온 인류에게 유전되었습니다. 그 원인이 불순종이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불순종의 모습은 무엇이고 대가는 어떻게 되느냐? 수치를 당하고 두려워 숨게 되고 책임을 전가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 불순종의 유전자를 끊고 새로운 인류를 만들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첫째 아담의 실패를 바로잡기 위해 오신 분이기 때문에 무슨 아담이라고 그러죠? 둘째 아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일까요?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일 절 시작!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님은 육신의 부모님께 뭘 했다고요? 순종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셔서 인류를 구원하셨지요. 데이빗 왓슨 목사님은 예수는 우리에게 절대적인 순종을 기대한다. 그가 먼저 우리를 위하여 생명을 내놓으셨고 성령을 우리 마음에 두어 주님의 음성을 듣도록 만들었기 때문이다.
순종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뭘 기대하신다고요? 순종을 기대하십니다. 순종은 나약한 사람의 미덕이 아니라 경건한 사람의 미덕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고난주간을 지내면서 순종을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불순종, 거역, 핑계, 탓하는 마음을 다 버리고 순종의 사람으로 거듭나 가정의 작은 예수, 교회의 작은 예수, 세상의 작은 예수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따라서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순종하셔서 이루신 일 첫 번째가 뭐라고요? 대제사장이 되셨다. 자, 대제사장. 그러면 큰 거 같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작은 땅덩어리에 태어났기 때문에 큰 콤플렉스가, 작은 콤플렉스가 큰 거로 나타나서 대한민국, 다리의 이름도 전부 대교, 그리고 술잔도 그냥 대포, 그래서 왕대포까지 이래서 그 왕대포집이 뭔가 거기에 핵이 숨겨져 있나 무서워서 북한이 못 쳐들어온다, 그런 전설이 다 있지요. 우리가 대제사장이 되셨다 그러면 예수님이 출세하셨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몰라요. 왜냐하면 대제사장이 대단한 직책이기 때문입니다. 제사장의 최고의 권위자고 하나님 앞에서 백성을 대표하고 제사에 관한 사항을 지휘했고 레위지파 아론이 최초의 대제사장으로 임명되었고 그의 후손 중에서 율법상 결격 사유가 없는 한 장자 상속을 했습니다. 하는 일은 무엇이냐? 성소의 감독과 봉사와 회계를 했고 우림과 둠밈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했고 대속죄일에는 지성소에 들어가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에 대하여 일 년에 한 번 속죄의식을 거행하고 공회, 산헤드린 공회라고 칠십 인 의회가 있었는데 거기에 의장이 돼서 종교상의 문제를 심의할 때 사회를 보았습니다. 대제사장은 왕도 함부로 할 수 없는 권위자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었다는 것은 신분이 높아지신 것을 뜻할까요? 낮아지신 것을 뜻할까요? 낮아지신 것을 뜻합니다. 왜? 만왕의 왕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입어야 가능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군대 용어를 빌리면 계급이 강등된 것입니다. 오 절로 육 절 시작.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예수님이 대제사장 되신 것은 예수님이 원해서 된 것이 아니라 너는 내 아들이니 내 명령을 따르라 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대제사장이 되셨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대제사장이면 대제사장인데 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랐다는 말은 무엇인가? 이제는 귀를 쫑긋하셔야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오래 하셨어도 이걸 처음 듣는 해석일 수 있기 때문에 잘 들으셔야 합니다. 대제사장은 레위 지파의 아론의 후손 중에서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대제사장이라 할 때 걸리는 것이 하나 있으니 예수님이 레위 후손일까요? 유다의 후손일까요? 유다의 후손이기 때문에 이게 걸리는 거예요. 대제사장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설명이 조금 길어야 됩니다. 멜기세덱은 갑자기 등장했는데 누구냐? 이 사람은 창세기 십삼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조카 롯과 이제 분리될 때 조카 롯이 아주 얌통머리 없는 놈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네가 먼저 택하라. 네가 동하면 나는 서하고 서하면 좌하면 우하겠다. 그러니까 냉큼 어디를 택해요? 기름지고 문명이 발달한 소돔 쪽을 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돔성으로 갔어요. 그런데 소돔성이 그돌라오멜 동맹군에 의해서 공격을 받아가지고 조카 롯도 포로로 잡혀갑니다. 근데 의리의 사나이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 삼백십팔 명의 가신들 군사를 거느리고 그를 추격합니다. 그러니까 그돌라오멜 동맹군이 승리에 취해가지고 밤새도록 퍼마시고 전부 술에 떨어져 잠자는 사이에 아브라함이 가신들과 함께 밤에 그냥 급습해가지고 그들을 전부 죽이고 거기에서 롯을 구출하고 그리고 전부 전리품을 챙겨서 돌아오는데, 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 그 돌아올 때에 누가 나타나느냐? 소돔 왕이 마중 나오면서 우리를 대신해서 이렇게 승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어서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알지도 못하는 살렘이라는 곳의 왕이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이 갑자기 등장해서 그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오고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자, 여기 잘 생각하세요. 살렘왕 멜기세덱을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그렇게 창세기에 설명하고 있어요. 제사장이, 목사가, 신부가 떡과 포도주를 들었다. 그리고 축복했다. 뭐를 연상할 수 있어요? 성찬식을 거행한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그렇게 축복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전리품 중에 십분의 일을 누구에게 바쳤어요? 멜기세덱 왕에게 바쳤단 말이에요. 최초의 십일조 제도가 어디서 나왔어요? 멜기세덱에게 아브라함이 전리품의 십분의 일을 드린 데서 십일조 제도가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해석을 히브리서 기자가 천팔백 년이 지나서 예수님을 바로 멜기세덱의 뒤를 이은 대제사장이라고 히브리서 기자가 해석을 했어요. 보세요. 레위지파의 아론 후손만 대제사장이 될 수 있는데 레위지파의 조상은 야곱, 야곱의 조상은 이삭, 이삭의 조상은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이 누구에게 십일조를 드렸다고요? 멜기세덱에게. 그러니까 멜기세덱은 바로 이제 하나님이 택하신 대제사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랐다는 것은 바로 레위의 반차를 따르지 아니해도 이게 대제사장으로 성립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바로 대제사장인데 유다 지파지만 가능한 건 누구의 반열을 따랐기 때문에? 멜기세덱의 반열을 따랐기 때문에 너희들이 오해하지 않아도 된다. 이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멜기세덱을 우리들에게 히브리서가 기가 막히게 해석을 해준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시면 높아지심이라고 그랬어요? 낮아지심이라고 말했어요? 낮아지심이라고 말했잖아요. 자, 저 영국에 왕이 될 수 있는 서열 삼 위인 해리 왕자가 십여 년 전에 이라크 파병 부대에 갔다가 그냥 뒷전에서 놀다가 온 것이 아니라 정찰부대 소대장으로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남부 바스라에 투입됐어요. 그러면서 이런 말을 했어요. 막사 뒤가 아닌 전쟁에서 다른 동료들과 나는 똑같이 복무하겠다. 이것은 왕실의 노블레스 오블리지, 책임을 가졌, 의무를 가졌으면, 어, 책임을 가, 가졌으면 상응하는 의무를 우리가 해야 된다. 내가 왕자다운 행동을 해야 된다. 이런 모범을 보인 거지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순종하셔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 땅의 대제사장이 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에 대하여 히브리서 칠 장 십육 절 십칠 절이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시작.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순종하셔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님의 순종을 본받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따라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자, 예수님이 순종하셔서 뭘 받았다고요? 고난을 받았다. 고난 주간은 십자가를 묵상하는 주간입니다. 십자가의 종류가 참 많아요. 성지를 순례해보면 너무 감동적인 십자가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 십자가는 모세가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죽었던 느보산에 세워진 십자가입니다. 저 모세가 죽은 데에 세워진 십자가예요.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지요. 너, 너의 사명은 여기까지다. 저기서 죽었어요. 그런데 가만히 보세요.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저 십자가에 지금 달린 것은 뱀의 형상을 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축복받아 십자가 달리셨어요? 온 인류의 저주를 받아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온 인류의 저주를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받으셨어요. 그게 저주받은 동물인 뱀이 저기에 달린 거예요. 저주의 상징인 뱀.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저주의 상징으로 돌아가신 거예요. 온 인류의 저주를 담당하시려, 축복이 아니라 저주의 십자가를 지신 것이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고백했던 베드로가 고백했던 장소에 고백교회가 세워졌는데 거기 정문에 있는 십자가는 이런 모양이었어요.
그리고 고백교회 실내에는 이런 아름다운 십자가들이 장식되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 예수님이 묻히셨던 자리에 세워진 성묘교회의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그런 아름다운 십자가가 아니라 험한 거친 통나무에, 그리고 자그마치 십팔 센티미터가 되는 대못에 저렇게 못에 박혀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머리에 뭐를 씌웠지요? 가시관을 씌웠어요. 그런데 제가 현장에서 자라나는 가시관 만들었던 가시나무를 보고 눈물이 왈칵 솟구쳤어요. 저 빼죽빼죽한 가시가 자그마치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저거를 얽어가지고 예수님의 머리에 확 씌우는 순간 예수님의 머리에 피가 낭자하게 흘러내렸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런 고난에 순종하신 것입니다. 칠 절, 팔 절 시작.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기독교 신앙의 중심적인 사건들 중 가장 핵심은 그리스도의 수난과 십자가 사건입니다. 이것은 갑자기 된 일이 아니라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팔백 년 전 이사야 선지자 때로부터 예언된 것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사도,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모두 십자가를 바라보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복받을 것을 강조하는 거 아닙니다. 예수 믿고 십자가를 지고 고난받은 것을 자랑할 수 있어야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응암교회의 이번 고난이 완전히 여러분들의 새로운 부활의 승리로 다가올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느 목사님이 초등학교 일 학년 막내 아들을 이제 학교에 일 학년에 보내게 됐는데 어느 따뜻한 봄날 학교를 갔다 오더니 아이가 엉엉 울어서 달래면서 왜 그러냐 왜 그러냐 그러더니 반장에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더니 부반장에 또 도전했는데 즉석에서 또 떨어졌어요. 막 쪽팔려요. 그러면서 우는 거야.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잘 달랬어요. 근데 형들이 이제 학교에서 오더니 이제 동생 얘기를 듣더니 동생을 데리고 코치를 하는 거야. 야, 너 진짜 반장하고 싶으면 지금부터라도 애들한테 초코파이도 사주고 애들한테 잘 열심히 도와주고 봉사해야 돼. 어, 그런데 드디어 삼 학년 돼가지고 막내 아들이 반장에 당선돼서 와서 막 자랑을 하는데 열여섯 명이 출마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야, 어떻게 반장이 됐냐? 그러니까 내가 연설을 잘했어. 뭐라고 연설했는데, 여러분들, 여러분이 나를 뽑아주시면 내가 여러분들의 영원한 걸레가 되겠습니다. 이랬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표를 몰아줘서 반장이 됐다. 그래서 목사님이 아들을 무릎에 앉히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 아이가 친구들을 위해서 참된 걸레가 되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자라서 일평생 이 세상을 위한 걸레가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까지 지시고 낮아지셔서 고난당하심으로 더러워진 우리의 영혼의 죄를 닦아주는 걸레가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점을 생각할 때 십자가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겸손의 상징입니다. 우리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힐 수는 없지요. 우리가 십자가를 진다고 다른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것도 아니지요. 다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나의 수준, 각자의 수준에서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이번 고난주간에 여러분들 금식으로, 또 문화금식에 인터넷, 스마트폰, 그리고 티비를 끄면서 금식에 동참하며, 또 영화 같은 오락을 삼가하고 외식하는 일들을 삼가하면서 여러분들이 고난에 동참한다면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문제와 교회의 문제와 이 땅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 시작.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사도 바울은 우리가 고난에 동참하는 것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우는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모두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육체에 채우기 위해 고난주간에 십자가 은혜를 묵상하며 더러워진 이 세상의 걸레가 되겠습니다. 다짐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구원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순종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다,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셔서 고난받으신 것은 십자가가 목적이 아니라 바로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왜 잔인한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인권, 인간을 구원하셔야만 했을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라는 극한 고통 속에 죽게 하는 비참한 방식을 통해서라도 죄와 그 타락한 인간들을 얼마나 우리가 타락했고 죄가 깊었던가 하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죄의 깊이가 심각하고 무게가 너무 무거웠기 때문에 죄 없으신 유월절 어린 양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희생시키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없었다면 우리의 구원도 없습니다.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이 면류관 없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사도들의 선교적인 고난이 없었다면 한국교회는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의 눈물의 기도가 없었다면, 응암교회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오늘의 고난이, 우리의 영광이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 구원의 행복은 바로 이런 고난을 통한 것이었음을 이 사순절에 뼈저리게 느껴야만 합니다. 구 절로 십 절 시작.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순종하셔서 대제사장이 되시고 고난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구원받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말은 아이티오스라고 하는 헬라어로 원인이라는 뜻이요, 씨앗이요, 첫열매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일에 믿음으로 참여함으로 그를 따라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 다시 살아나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로마서에는 그리스도와 연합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리라. 연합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우리가 십자가에서 그와 연합되어 함께 죽을 때 우리가 부활에 연합하여 동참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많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은 죽어야 사는 하나님의 섭리를 실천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고난주간에 여러분들의 자아, 내 중심적인 생각, 교회를 내가 어떻게 해보겠다는 생각을 전부 내려놓고 성령의 인도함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죽기까지 순종이 구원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하셨듯이 우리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성도들이 되셔서 교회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민족을 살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우리 모두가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죽고 주님은 살고 십자가에 주님과 함께 못 박힘으로 우리가 다시 사는 역사를 체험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구원에 관한 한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유일한 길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순종하셔서 구원의 근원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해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순종하심으로 구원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나도 순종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겠습니다. 결단하며 지내는 사순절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고난주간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순종으로 이루신 일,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구원의 근원이 되셨습니다.